동방 박사들이 별을 따라서 여행을 했습니다. 그들의 이 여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인생 여정이라고 할 수 있겠죠. 별을 따라 나선다는 것. 그들은 하늘을 올려다보았고 별을 알아보았고 어, 자신들이 이 갈망하는 그 별을 알아보았고 그 별의 인도를 따라서 어, 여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별이 사라져버렸을 때 그들은 별이 다시 나타날 때까지 기다렸고 위험을 무릅쓰고 왕에게까지 찾아가서 물어보았습니다. 그런 다음 다시 별의 인도를 따라서 마구간의 그 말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알아보았습니다. 놀라움을 발견했습니다. 사람이 되신 하느님, 그분을 알아보고 그분께 무릎 꿇고 경배를 드리고, 그리고 왔던 길과는 다른 길로 해서 그들의 고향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고향에 가서는 자기들이 경험한 것, 그것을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자기들이 만난 놀라움, 하느님, 사람이 되신 그분에 대해서 그들은 기쁨에 넘쳐서 가만히 있을 수 없었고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동방 박사들이 걸은 이 길은 어쩌면 우리 각자의 삶의 길인지도 모릅니다. 우리도 뭔가 별을 따라서 걷고 있습니다. 그 별, 어떤 별인가? 그 별은 많은 경우에 사람들에게 있어서 돈과 출세와 성공으로 인도하는 반짝이는 그런 별이겠죠. 그 별을 따라갑니다. 그런데 그 별은 길을 잃을 수도 있고, 그리고 그 별은 사라져버릴 수도 있고, 밤하늘에 반짝하고 이렇게 떨어지는 그 별똥별처럼 어느 순간 사라져서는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죠.
예수님이라는 이 별은 반짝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별은 언제나 거기 있습니다. 내가 그 별을 찾을 때 그분은 언제나 거기 있습니다. 그리고 나와 함께 동행해 주시고 내 삶의 길을 인도해 주시는 그러한 별이죠. 우리도 살아가면서 그 별이 사라지는 그런 어떤 어려움을 겪게 되죠. 건강이 나빠질 수 있고 뜻하지 않은 어려움을 겪게 되고 거기 빠지게 됩니다. 그럴 때 어떻게 우리가 해야 되는가? 동방 박사들에게서 그러한 것을 보게 되죠. 그들은 주저앉아 있지 않았고 자신들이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하고자 했습니다. 그들은 두려움을 무릅쓰고 왕을 찾아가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왕에게 물어봤습니다. 아기가 태어난 곳이 어딥니까? 우리는 그 새로운 왕으로 오신 그분을 경배하러 왔습니다. 자신들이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했죠. 그러면서 기도 바쳤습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우리를 인도하던 그런 별이 사라져버리는 것 같은 그런 어려움의 순간이 반드시 찾아오게 되죠. 그때 이 동방 박사들이 걸은 여정은 우리 또한 그들처럼 그렇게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 기울여라. 포기하지 말아라. 인내해라. 기도해라. 일어서라. 앞으로 나가라. 이런 우리에게 자극을 줍니다. 분명히 우리가 오늘 복음을 읽고 많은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우리 앞을 비추는 어떤 그런 별을 만나곤 합니다. 그것이 부모님, 우리 선생님, 또 친구, 가까운 어떤 나를 같이 비춰주는 그런 별이 내 곁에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그분들이 건강이 나빠서 돌아가시기도 하고, 그러면 그 별이 사라졌을 때 우리 자신에게 찾아오는 상실감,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한 때에 우리가 동방박사들, 그때 다시 일어났다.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하려고 했고 또 자신들의 길을 계속 갔다. 인생은 그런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별을 그리워하고 갈망하고 앞으로 나가는 길에 있어서 어려움이 따라오는 게 인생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별을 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꿈을 가지고 그 이상을 실현하기 위해서 앞으로 나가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헤로데는 박사들이 와서 아기 왕이 태어났다, 우린 경배하러 왔다고 했을 때 어, 나도 같이 가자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왕이 왔다라는 소리를 들었을 때 자기의 어떤 자리를 지켜야 되겠다는 이기적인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는 경배하러 갈 그런 마음은 전혀 갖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어, 자기의 경쟁자가 나타났다 하고 생각했기 때문에 모든 아기들을 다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던 그 율법학자들은 분명히 새로운 왕이 태어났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어디에 태어났는지도 알았지만 그들은 완고했습니다. 완고했고 마음의 문을 닫고 있었습니다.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러 떠나지 않았습니다. 동방 박사들, 유대의 전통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그들이지만 그들의 마음은 열려 있었습니다. 새로움으로 열려 있었고 그들은 경배하기 위해서 길을 떠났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무릅쓰고 아기 예수님을 찾았고 경배하고 다른 길로 해서 돌아갔습니다. 이러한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새로움으로 우리의 마음을 열고 안주하지 말고 계속해서 떠나려고 하고 삶을 성장시키려고 하는 그런 노력, 그러면서 주님께 기도하고 내가 주님께 받은 어떤 재능, 그걸 가지고 세상을 좀 더 아름답게 만들려고 노력하고 그런 것이 삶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면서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말이죠. 동방 박사들은 우리를 자극합니다. 안주하지 말고 뭔가 새로움으로 나가라. 그리고 떠나라. 떠나기 위해선 네가 움켜쥐고 있는 걸 내려놔라. 네가 길을 가서 알아봐라. 동방 박사들이 마구간에 있는 갓난 아기가 하느님이시라는 것, 사람이 되신 하느님이라는 것을 알아보는 것, 그것은 놀라운 겁니다. 오늘 축일을 지내면서 주님을 만난 그 동방 박사들이 다른 길로 해서 갔다. 우리가 항상 다른 길, 어제와는 좀 더 다른 길, 좀 더 어, 어, 주님과 함께하는 그런 좀 더 나은 어, 다른 길을 매일 걷게 되기를 바라고 우리 그런 은총을 구하면서 함께 기도합시다. 아멘.